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을 통해 아들과의 대화 두 번째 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오늘 새벽 묵상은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계속되는 묵상입니다. 그래서 만약 금요일 날 아들과의 대화 첫 번째를 듣지 않으신 분은 먼저 듣고 오늘 새벽 묵상을 들어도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이 글을 쓰신 분은 김충국 목사님입니다. 이 글은 목사님께서 90세가 넘어서 쓴 글인데 언제 때의 일이냐면 1962년도 때의 일입니다. 그때 아들이 고2학년 때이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밤에 또 아들이 내게 부탁을 했다. 학기 말 시험입니다. 전번에 등록금을 지불해준 그 학생을 우리 집에 와서 시험 기간만 같이 있게 해 주십시오. 나는 왜 그러느냐고 물었다. 그 학생은 갈 곳이 없어서 학교 도서관에 숨어서 자고 있습니다. 밥은 우리 친구 몇몇이 도시락을 두 개씩 싸다 주어서 먹고 지내고 있습니다. 나는 아연실색하였다. 시험 때 밤에 공부를 할 수 없으니 우리 집에 와서 시험 기간만 있게 해 주십시오. 그래, 시험 후에는 어떻게 할 거니? 가정교사로 갈 곳이 있다고 합니다. 나는 그 학생을 오도록 허락했다. 그래서 이튿날 그 학생은 우리 집으로 오게 되었다. 대구 학생인데 아버지는 없고 형은 군대에 갔으며 어머니와 여동생이 있는데 몹시 가난하게 지낸다는 사실을 후에 알게 되었다. 그 학생은 시험 후에도 떠나가지 않고 그대로 우리 집에서 같이 지냈다. 나갈 곳도 없고 나가라는 말도 하지 않았다. 가정교사 자리도 없었다. 여분의 방이 있으니 그럭저럭 1년이 지나갔다. 아들은 3학년 학기 초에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게 되었다. 그때는 고등학생도 유학을 가는 제도가 있었다. 아들은 내게 말했다. 내가 집을 떠나게 되면 아마 그 친구는 자연 우리 집을 떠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다. 그 후에도 여전히 그 학생은 우리 집에 기거하며 매일 학교에 다녔다. 그렇게 3학년 전 과정을 마치고 졸업식이 끝났다. 졸업식이 끝난 이튿날 나는 그 학생에게 처음으로 말했다. 졸업을 했으니 졸업장을 보여달라고 했다. 그는 대답이 없었다. 왜 대답이 없냐고 물었다. 그는 3학년 1년간 등록금을 내지 못해서 졸업장을 받지 못했다고 하였다.
나는 몹시 불쾌했다. 왜 진작 말을 안 했냐고 질책했다. 그리고 지금 학교에 등록금을 납부하면 졸업장을 받을 수 있느냐고 물었다. 그런 후 나는 나의 사무실로 그 학생을 데리고 가서 등록금을 주었다. 그는 그 후 서울대학 농과대학에 시험을 쳤으나 불합격이 되었다. 2차 시험을 보라고 권고했으나 말을 듣지 않았다. 재수한다고 하면서 1년을 허송했다. 내 아내는 미국의 아들이 있는 곳으로 떠나갔다. 딸과 그 학생, 나, 가정부, 네 식구가 살게 되었다. 방이 4개 있었으므로 별 불편함은 없었다. 그 학생은 또 서울 농과대학에 시험을 쳤으나 또 낙방하고 나의 권고에 따라 2차로 성균관대학교 전자과에 지망하여 입학하게 되었다. 그 후 2년이 지나 그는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다. 논산 훈련소에서 훈련을 마치고 본인이 원했던 조치원 사단 위생부에 배치되도록 도왔다. 그리고 그 부대 소속 장교 군의관에게 한테 가서 인사를 하는 등 친아들처럼 뒷바라지를 했다. 군 생활을 하는 동안 나는 그에게 용돈도 계속 주었고 그도 휴가 때는 찾아왔었다. 그 후 나는 이민으로 서울을 떠났고 그 학생과의 소식은 끊어졌다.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도 늘 그 학생의 소식이 궁금하다. 5년이라는 세월을 같이 지냈으니 미운 정 고운 정이 깊었던 것 같다. 지금도 소식을 모른다. 그가 어디에서든 성공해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다. 그의 이름은 성공공이었다. 추억 한 토막을 토로해본다. 무상한 인생이다. 여러분 참 고마운 분이죠. 금요일날 새벽 묵상 때도 말씀드렸지만 등록금을 대주었잖아요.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서 목사님 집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 아들의 친구가 공부를 못할 상황에 빠져 있으니까 다 도와주었고 등록금도 주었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5년 동안을 이렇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또 있을까요? 그런데 그 학생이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도 모른다고 하면서 지난 시절을 회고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세월이 흘러 다시 만나지 못해도 참 그때의 선행이 이렇게 기록되는 것은 아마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모든 만남에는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허무 속에서도 하나님은 목적을 두셨고 우리의 한번 흘려보낸 선행도 하나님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돕는 그 마음 가운데 왜 서운함이 없겠습니까? 그렇게 도와줬는데 어떻게 한번 찾아볼 생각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겠죠. 그런데 마지막에 이 구절이 다시 한번 생각납니다. 그가 어디에서든 성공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다. 천사가 따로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천사가 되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에 도움을 주는 사람, 그리고 그 도움의 대가를 다시 거두지 않아도 그것만으로서 행복하게 지내는 사람, 그런 사람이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나님 반드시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금요일과 오늘 아들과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한 아버지가 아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한 사람을 까닭없이 돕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도움을 받은 사람이 지금 어떻게 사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 도움이 그의 인생에 큰 영향을 주었음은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내가사랑하는교회도 어려운 성도가 있을 때는 함께 돕고 선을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